여러분들에게 뼈 갑옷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나요? 더덕더덕 붙어있는 뼈 갑옷? 아니면 움직일 수도 없는 아주 무거운 형태? 단지 원시시대 이유 하나로 허술할 거라고 다들 생각하실 겁니다. 아니신가요? 하지만 그 생각은 오해입니다. 원시때도 아주 철저하게 만들었는데요. 이미지와 마찬가지로 틈이 보이지 않는 갑옷이 보입니다. 아주 정교하게 만들었죠. 이 사진은 실제 뼈갑옷 유물인데요. 그렇다면 이것과 비교해 요즘 시대의 방탄조끼를 보겠습니다. 전혀 다를 게 없는 형태입니다. 사실 뭐 인간의 지능은 고대에서나 현대에서나 교육 수준만 차이가 있지 지능의 차이는 없으니 당연한 일이라고 볼 수도 있죠. 기원전에 로마는 상하수도 시설도 있고 페르시아에는 냉장고와 에어컨까지 있다고 하네요. 그 당시 밖에 나가도 위협이 될 만한 것들이 너무 많고 목숨을 걸어야 되는 거라 당연한 것일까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